와라! 자, 오늘은 이게 뭘까요? 한번 알아맞혀 보실까요? 자, 이거 바로 LAMY 필통입니다. 근데 주의하셔야 되는 게 라미가 아니라 RAMY예요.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알고 계시는 그 일본의 라미 그 제품은 아니고요. Made in Korea입니다. 필통이에요. 자, 이렇게 보면 되게 용량이 적어 보입니다. 네, 적어요. 일반적인 학생 필통이 한 요 정도 되죠. 요거는 보시면 이렇게 거의 뭐 용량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납니다. 그런데 도대체 왜 이런 가성비 없는 필통을 소개를 할까? 학생이 아니신 분들, 혹은 학생이더라도 펜을 적게 넣고 다니시는 분들, 아니면 직장인, 이런 사람들에게 이 필통이 정말 제격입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내용물을 다 뽑아낼게요. 일단은 내용물을 다 빼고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. 안에 잘 보이시나요? 잘 안 보이실 것 같긴 한데, 자, 이렇게. 그리고 자석입니다. 이렇게 다시 이렇게 자석으로 닫히는 필통이고요. 각이 딱딱 져 있어서 뭐 구겨지지 않고 가죽 제품이에요. 가격이 조금 세요. 2만 얼마더라? 25,000원인가 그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비싸죠. 지금도 이벤트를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구매를 할 때는 요런 카드 지갑 요거를 같이 줬어요. 그러니까 25,000원 정도에 요 두 개가 오는 거죠. 뭐 이게 평소에 필요하셨던 분들은 요거 한 12,000원 정도 생각하고 하면 그래도 비싸요. 한 15,000원. 근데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돈값 합니다. 일단 저는 이 필통에 요 정도 양의 펜과 샤프심 그리고 지우개를 넣어가지고 다녔어요. 펜으로 놓고 보면 펜 하나, 펜 둘, 펜 셋, 쉣, 펜 넷, 펜 다섯, 그리고 샤프 1, 샤프심 1, 지우개 1. 자, 이렇게 해서 펜 5개에 샤프 한 자루, 그리고 샤프심, 지우개 요 정도까지 충분히 커버가 됩니다. 넣어볼게요. 펜이 다 들어가면 한 요 정도 되고요. 여기에 샤프심 하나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주고 지우개 이렇게 넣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되죠. 흔들면 거의 유격이 없어요. 그리고 안부분은 이렇게 살짝 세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부딪혔을 때 충격이 크게 가지 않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사실 학생분들에게는, 펜을 많이 쓰시는 학생분들에게는 조금 비추하고요. 직장인들, 뭔가 펜이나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한 직장인들인데 이런 필통 들고 다니기는 조금 애매하고 격식이 좀 없어 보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거 하나 책상에 놓고 쓰면 좋으신 분들, 색깔은 다양하더라고요. 그런 분들에게 굉장히 강추하는 필통입니다. 가격은 좀 센데 그래도 한번 사놓고 정말 뭐 찢어지고 뜯어질 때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구도는 상당히 좋은 걸로 생각이 됩니다. 제가 지금 1년 정도 사용을 했는데 이 정도예요. 깨끗하죠? 어디 까진 데 없고 뭐 그러네요. 아무튼 요 LAMY 필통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. R이에요. R. L이 아니라 R. 요거 추천 드리면서 구독, 좋아요, 빠바.